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안치환입니다. 여러분, 민주유공자법이란 말 들어보셨습니까? 음, 부끄럽지만 저도 얼마 전에 처음 들었습니다. 지금 국회 앞에서는 민주유공자법 제정을 위해서 음, 유가협 부모님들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뜻을 모으고 있는데요. 지난 여름부터 오랜 세월 지금까지 에, 많은 사람들의 무관심과 외로움 속에서 아, 뜻을 모으고 있습니다. 저는 요즘 많은 욕을 먹고 있는 삼팔육, 오팔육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나름 편안하게 노래를 하면서 살아올 수 있었던 이유는, 그중에 가장 대표적인 이유는 바로 숭고한 정신으로 민주화를 위해서 그 열정으로 살아가신 많은 열사들 덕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정말 그 생각하면 음, 죄스럽고 부끄럽습니다. 제가 노래를 한다는 이유로 어, 몇 년 전에 음, 대표적인 열사분의 어머님 댁을 방문한 적이 있었어요. 어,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같이 가서 어머님을 어, 촬영을 했었는데 많이 속상했었습니다. 어머님 사시는 게 이렇게 경제적으로 음, 어려운 상황이라는 걸 그냥 이렇게 보고도 쉽게 알 수가 있었어요. 어, 때가 되면 매년 카메라 들이대고 각자 필요한 것을 어, 부모님한테 뽑아가고 또 그걸 갖고 각자들은 또 팔아먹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어머니들에게, 부모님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그때 생각했어요. 열사분들이 살아계셨다면 아마 자식된 도리로서 그분 부모님들에게 지금 자식된 도리를 했을 겁니다. 경제적으로나 정신적으로.
그렇지 못한 세월을 아프게 살아오신 많은 부모님들, 유가족 협의회 부모님들, 이제는 국가가 생각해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는 국가가 나와서 어, 그들을 보살피고 또 그 자식들의 숭고한 뜻을 영원히 제도적으로 기억할 수 있게 만들어서 후세에게 물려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그러한 명예롭고 어, 남은 자로서의, 살아남은 자로서의 도리를 실천할 수 있는 길이 바로 민주유공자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많은 무관심 때문에 힘들어하고 계신 어, 유가족협의회 부모님들과 많은 음, 응원자 분들의 뜻을 함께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주변에 알리고 여러분도 마음을 모아서 어, 살아남은 자의 도리가 실현된, 실천될 수 있는 민주유공자법의 제정을 위해서 애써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저도 어, 뜻을 모아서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힘내시기 바랍니다. 민주유공자법의 제정을 응원합니다.